각의 이등분선. 각의 이등분선인데 두 가지가 있어. 1번 내각의 이등분선이 있고 외각의 이등분선이 있어. 이렇게 삼각형에 있으면 여기 각을 이등분을 했어. 각을 이등분을. 그럼 각을 이등분을 해놓으면 이거하고 평행선을 여기다 이렇게 쫙 그어. 평행선. 그 다음에 이거를 쭉 이어서 연장해서 만난 데를 찾았어. 그래서 한번 기호를 써볼게. A, B, C, D, 뭐 E라고 잡았어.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평행선을 그었으니까 같은 칸 잡아주면은 닮음비가 성립한다 했지? A, B 대 AE는 A, B 대 AE는 뭐가 되냐? 여기 잡았으니까 B, D 대 DC가 되겠지. 근데 이거 평행선을 걷기 때문에 얘하고 얘가 뭐야? 엇각이지. 얘하고 얘가 동위각이야. 그러면은 각이 같잖아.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됐지. 그럼 AE하고 똑같은 게 뭐야? AC지. AC가 되겠지. 이건 원래 없던 거잖아. 없던 건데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이거로 바꿔서 써야 되겠지. 그래서 AB 대 AC는 BD 대 DC야. 그러니까 AB 대 AC는 BD 대 DC. 근데 외우기 힘들잖아, 이거. 응? 그럼 어떻게 외울 거야, 이거를? 그래서 여기다 조그맣게 그려볼게. 이렇게 각의 이등분을 해놓으면, 각의 이등분을 해놓으면 A, B, C, D니까 A, B 대 AC는 BD 대 DC. 그래서 네잎클로버라고 외우는 거야. 네잎클로버가 만들면 돼. 어? 알았지? 뭐라고? 네잎클로버. 그래서 네잎클로버 또 만들려니까 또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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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면 안 되고, 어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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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드는 거야. 이제 이거 안 해도 되는 거고. 그러니까 AB 대 AC는 BD 대 DC.